안녕하세요. 마음자람 북튜브 풍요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반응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진다. REACT. 지은이 네빌 고다드. 옮긴이 이상민. 펴낸 곳 서른세 개의 계단. 이 귀한 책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무한한 가치, 자기 연민과 비난이라는 진흙탕 속에 사는 것에 대해 숨겨진 애착이 있다면 그 감정은 당신의 세상으로 고스란히 표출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 구조를 새롭게 하여 조화와 사랑이라는 천국의 느낌 속에서 산다면 당신의 세상은 바뀔 것입니다. 당신이라는 한 개인의 마음을 변화시키기 위해 저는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인류를 마음의 관점에서 이해해보자면 인류는 인식이 무한하고 다양한 상태들이 모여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한한 상태 중에 당신이 위치한 곳이 바로 한 개인으로서의 당신이라는 존재가 있는 부분입니다. 의식이 유일한 실체입니다. 그래서 의식 안에서 자신이라고 인식한 것에 따라 삶의 환경들이 결정됩니다. 고대인들은 이 위대한 진리를 알았지만 현대의 교사들은 아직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세상에는 오직 하나의 실체만이 있습니다. 성서에서는 그것을 의식이라 정의했고 우리네 과학자들은 에너지라고 부릅니다. 성서에서는 물에 의해 우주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만약 이 말이 사실이라면 계속해서 물로만 바뀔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하지만 그 기본 물질이 에너지라면 혹은 의식, 혹은 철도 되고 강철도 되고 나무도 되고 무엇이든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다양한 형태들을 보면서 수많은 물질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눈에 다양한 형태로 보이는 그것들은 모두 하나의 동일한 기본 실체가 배열만을 달리할 것입니다. 하나의 동일한 기본 실체, 바로 의식입니다. 성서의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은 그것들이 받아들여졌을 때 빛에 의해 그 모습을 나타낸다. 여기서 쓰인 빛이라는 단어는 인식 혹은 의식을 뜻합니다. 한 사람이 자신의 의식 안으로 받아들인 상태는 어떤 이를 부자로 혹은 가난한 자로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가난한 자는 나는 가난해 라고 말함으로써 가난의 상태를 받아들입니다. 마찬가지로 부자인 사람은 나는 부유해 라고 말함으로써 부를 받아들입니다.
한 개인으로서 당신이 당신이라고 외치는 것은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이도저도 아니든 옳은 것이든 옳지 않은 것이든 당신의 세상에서 반드시 모습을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그 상태를 주장함으로써 당신은 그것의 생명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의 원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의식입니다. 당신의 의식은 당신이 머물고 있는 상태를 비춰주고 그대로 보여주는 중심부입니다. 당신이 머물고 있는 상태는 당신이 믿고 있는 것, 사실로 동의한 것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세상이 변하기 원한다면 세상을 변화시키기 전에 먼저 사실로 받아들이고 동의하고자 하는 것이 무언지 결정해야만 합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궁금할 겁니다. 그렇다면 우선 당신이 하나의 사건에 어떻게 자동적으로 반응하는지를 있는 그대로 관찰해야 합니다. 사건에 대한 반응이 당신이 어떤 상태이냐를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지금 앉아있는 의자에서 일어설 필요도 없이 당신의 존재가 머무는 곳, 즉 당신의 상태를 바꿈으로써 세상을 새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삶에 대한 당신의 반응을 있는 그대로 관찰함으로써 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당신 삶의 환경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 원인을 인정하십시오. 당신을 둘러싼 환경들은 당신이 인식하고 있는 것이 단단한 현실로 나타난 것뿐입니다. 따라서 의식이 바뀌면 당신의 세상 역시 바뀔 것입니다. 만일 외부의 어떤 것에 당신이 반응하고 있다면 당신은 그 특정한 인식 상태에 묶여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더 이상 반응하지 않을 때 그 묶고 있던 속박의 끈은 끊어집니다. 사랑스럽지 못한 것을 더 이상 인식하지 마십시오. 그런 사랑스럽지 못한 생각들은 당신을 정신적 진흙탕 속에 던져놓을 것입니다. 이제 당, 자신을 아름다움, 사랑으로 여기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존재의 끝없는 정상까지 올라갈 것이고 그것에 맞춰 당신 삶의 환경들도 자연스럽게 바뀔 것입니다. 당신이 인식하고 있는 상태는 자석처럼 당신의 삶을 끌어당깁니다. 전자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을 때의 강철은 자성이 없습니다. 하지만 전자들이 한 방향을 향하게 되면 자성을 띠게 됩니다. 자성을 띠는 데에 새로운 무언가가 더해진 것도 아니고 자성을 사라지게 하는 데에 무언가를 빼낸 것도 아닙니다. 같은 원리가 당신에게도 적용됩니다. 그저 생각들을 새롭게 배열해 한 방향만을 향하게 한다면, 그래서 당신의 생각이 성취된 소망을 향하게 될 때 당신의 세상은 바뀔 수 있습니다.
삶에서 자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살펴보십시오. 관찰한 결과 당신의 마음 구조가 예전과 달라졌다면 외부 세상 또한 따라서 변할 것입니다. 사랑스럽지 못하고 용납할 수 없다고 느껴진다면 그것에 대해 반응하지 않는 것을 반드시 배워야 합니다. 이것을 통해 당신은 내면에 있는 생명의 근원을 깨우는 중입니다. 그렇게 그 내면의 존재를 발견한 날, 이제껏 비난해왔던 상대방의 혐오스러운 특징들이 실은 당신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은 용서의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을 용서할 때 타인들도 용서된다는 용서의 비밀을요. 단지 특정한 어떤 것만이 빛에 의해 모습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세상 모든 것이 빛으로 인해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형체를 취하고 있는 것 모두는 빛입니다. 하나의 생각에 동의한 순간 그것은 외부로 모습을 나타냅니다. 무언가를 인식하지도 않고 그것이 나타나는 것에 동의하지도 않았는데 세상에 태어난 것은 없습니다. 우주는 자체적인 동기를 지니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마음 구조를 나타내고자 하는 필요에 따라 움직일 뿐입니다. 이 강의는 당신의 빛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고 그 시작은 자아 관찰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데 오 분만 할애해 본다면 자신이 얼마나 기만적인지 알게 되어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큰 충격일 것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종류의 충격들은 모두 인식의 빛이 당신 안을 비추게 할 것입니다. 생명은 커져, 계속해서 커져만 가는 빛입니다. 그 빛이 들어옴에 따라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차츰 더 알게 될 것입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에는 오직 한 가지 원인만이 있을 뿐입니다. 당신의 의식을 관찰하는 것이 당신에게 일어나는 일의 원인을 밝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의식이 아닌 다른 것이 원인이라고 믿는 것보다 더 지독한 독재자는 없습니다. 하나이고 유일한 실체를 기억함으로써 독재자를 떠나보내십시오. 유일한 실체는 인식이고 이것은 유일한 원인입니다. 당신이 현재 인식하고 있는 것을 곧바로 바꾸십시오. 삶에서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관찰한다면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받아들인 것 모두는 당신의 의식에 의해 세상에 비춰질 것이고 그렇게 현현된 모든 것은 당신의 의식이기에 과거에 하던 대로 똑같이 반응한다면 같은 일이 항상 똑같이 반복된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진흙탕 속 세상을 걸으며 그 어두운 곳에 사는 것을 그만두십시오. 당신의 영혼은 당신이 동의한 것들로만 이루어집니다. 당신의 영혼을 어떤 다른 상태에 놓으면 당신의 영혼이 완전히 달라진 더 높은 곳에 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비판하거나 반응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관찰하십시오. 판단하려고 한다면 자동적으로 당신이 행한 반응을 정당화하려 하면서 관찰하려는 대상과 당신이 하나로 묶이게 됩니다. 모든 것은 다 개인에 대한 것입니다. 두 발로 서는 것을 배우십시오. 당신 자신을 구원할 사람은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 안에 곤한 잠을 자는 큰 거인을 깨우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고귀한 관념에서 나오는 고귀한 생각만을 한다면 커다란 보상이 당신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당신은 의식 안에서 위로 올라가 당신의 세상을 바꿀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기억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이것은 일용할 양식을 자신에게 주는 것입니다. 타인의 행운을 절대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그저 그 행운을 가진 당신을 마음속에서 그리면 될 뿐입니다. 그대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하라. 당신이 지닌 관념에서 생각들이 흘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당신의 관념들을 변화하는 것을 통해 이 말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성장과 저와의 성장을 위하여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